자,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우리 유치부 예배에 오신 현장 예배 친구들과 비대면 친구들 너무 반가워요.
예배하기 싫어요.
아, 그랬어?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어요?
아니요.
지금 이렇게 잘 지냈어요.
잘 지냈어요, 아연이랑. 전 못 지냈어요. 스타벅스가 안 왔어요.
못 진짜요?
엄청 카드가 안 와요.
아이고, 우리 자, 선생님 집중!
엄청 도와주시던 않아요.
자, 우리 친구들 많은 일들이 있었구나. 지금 이렇게 코로나도 심한데 이렇게 예배 자리에 나와서 너무 축복해요.
아빠 코로나, 아빠 코로나, 아빠
우리 친구들 이제 오늘 오랜만에 만났으니까 인사하고 시작할 건데, 찬열아, 샬롬이라는 뜻이 뭔 줄 알아?
싫어요. 앨범?
모르겠죠. 샬롬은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있는데 거기서 평화와 화평을 뜻하는 인사말이야. 샬롬 한번 해볼까?
알로?
샬롬. 자, 그래서 우리 친구들 한번 찬양으로 인사하고 시작할게요.
바우 바우 바우.
자, 선생님 잘 따라해주세요.
이거 안 된 거.
평안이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평안 샬롬 샬롬
왜 쓰고 있습니까?
자, 옆 친구랑 박수.
인사해요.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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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사랑 샬롬 샬롬 인사해요.
잘해봐.
샬롬 샬롬 축복해요.
옆 친구랑 박수.
나 잘해.
우리 친구들 선생님 박수 칠 때 옆에 친구들이랑 박수 치는 거예요.
평화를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평안 샬롬 샬롬 인사해요.
박수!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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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사랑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축복해요.
우리 친구들 샬롬하고 우리 옆 친구랑 인사했어요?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일어나서 다 같이 찬양해 볼 거예요. 자, 찬열이도 일어날까?
예수님 예수님 날 만드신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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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구원하신 예수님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하신 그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히 찬양해.
우리 찬열이도 일어나서 한번 해볼까요? 안 할 거야? 우리 주인이 잘 따라하네.
예수님, 예수님, 날 만드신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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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구원하신 예수님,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하신 그 이름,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히 찬양해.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하신 그 이름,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히 찬양해. 영원히 찬양해. 영원히 찬양해.
자, 우리 친구들. 지금 무슨 기간을 보내고 있죠?
나 아까 놀이터에서
<laughs> 사순절이라는 기간을 보내고 있어요.
사순절 기간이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을 떠올리면서 한번 이 찬양을 해볼게요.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어이구, 어이구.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 잘해?
나의 소망은 예수님,
나도 잘해?
우리 주 잘한다.
예수님뿐이에요.
자, 우리 예은이도 주이도 찬열이도 한 번 더 찬양할게요.
나도 진짜
하나밖에 없어요.
이거 진짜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다시 한 번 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 잘했어요. 오빠 나도 잘했잖아.
자, 우리 친구들 자리에 앉아서 우리 빈도.
너희 재미난 게임이 하는 사람.
자, 우리 이제 들뜬 마음을 다 가라앉히고 예배 찬양할게요.
아니에요, 올려야 돼요.
내 삶에 가장 소중한 예수님, 이 시간 가장 중요한 예수님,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
자, 이 시간 선생님이 기도할게요.
바이킹.
우리 친구 기도할 준비 됐어요?
바이킹.
네, 믿음, 소망, 사랑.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어려운 가운데에서도 이렇게 주님 앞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저희 유치부 선생님들과 아이들도 코로나 확진이 많이 되어서 많이 나오지 못하였는데요. 하루빨리 건강이 회복되어서 다음 주는 다 같이 예배 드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세요.
내 친구처럼.
우리 아이들도 가정에서나 유치원에서 항상 건강 지켜주시고 그곳에서 빛과 소금과 같은 존재로 우리 아이들이 자라날 수 있도록 하여 주세요.
내 친구처럼.
그리고 말씀 전하시는 전도사님께도 항상 함께 동행하셔서 영육간의 건강 허락하여 주시고 항상 유치부 이끄시는데 어려움 없도록 하여 주세요.
이렇게요.
그리고 이 자리에 있는 저희 선생님들도 기억하여 주셔서 항상 봉사하고 우리 아이들을 위해 기도하는 마음 기억하여 주셔서 더 큰 축복 내려주세요.
와.
그리고 우리 아이들도 이 예배를 통해서 더욱 거룩한 믿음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난 안에 하기 전에 또 일어났어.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사순절 네 번째 주간이에요.
안녕하세요.
몇 번째 주간이라고요?
네 번째.
다섯 번.
네 번째 주간이에요.
세 번째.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요. 또 하나님의 나라 이야기를 많이 해주셨어요.
근데 예수님이 왜 빨개요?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는데 가난한 사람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고 또 아픈 사람을 고쳐주셨어요. 또 포로된 사람에게 자유를 주셨는데 오늘 제목 한번 읽어볼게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셨어요.
말씀을 볼게요. 이 내 아들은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니라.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누가복음 15장 24절 말씀.
누가복음 15장 24절 말씀.
아멘.
아멘.
예수님은 이 땅에 가난한 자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파하고 또 아픈 사람을 고쳐주시고 갇혀있는 사람에게 자유를 선포하러 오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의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의 이야기를 들려줄 건데 잘 들을 준비 됐어요?
네.
네, 한번 볼게요. 어느 고을에 두 아들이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두 아들은 행복하게 살고 있었는데 그때 둘째 아들이 말했어요. 아버지, 저에게 유산을 주세요. 저는요, 다른 나라에 가서 살고 싶어요. 이렇게 말을 했어요. 유산은 어떤 건지 아세요?
떠나는 거야?
유산은 아버지가 죽고 나서 자녀들에게 주는 돈이에요. 그런데 아버지가 이제 이 세상을 떠날 때 아들에게 주는 건데 둘째 아들은 아버지가 죽기 전에 유산을 달라고 그랬어요.
떠나는 거야? 왜 유산 달라고 왔어요?
그래서 돈을 받고 싶어서 아버지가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그렇지만 둘째 아들에게 재산을 나눠줬어요. 재산을 받은 아들은 어떻게 됐을까? 재산을 받은 아들은 와, 너무너무 신난다. 나는 진짜 멋지게 살 거야. 다른 나라로 출발을 해서 떠났어요. 출발해서 떠난 그 둘째 아들은 어떻게 했을까? 아버지가 주신 돈을 가지고 와, 먹고 마시고 와, 재밌어. 너무너무 재밌게 살았어요. 흥청망청 돈을 막 써댔어요. 그런데 친구들 이렇게 흥청망청 돈을 써대고 있었거든요. 근데 아들을 떠나보낸 아버지는 어떻게 하고 있었을까? 한번 아버지를 가서 보러 갈까요?
아버지는 걱정이 너무 많이 됐어요. 아유, 우리 아들 잘 지내고 있을까? 배는 골치 않을까? 건강하게 지내겠지? 아버지는 매일매일 아들을 기다렸어요. 그런데 그 아들을 한번 가서 볼게요. 시간이 지나서 아들은 가진 돈을 다 써버렸어요. 친구들도 다 떠나갔어요. 그리고 그 나라에는 비가 오지 않았어요.
여기도 완전
비가 오지 않아가지고 어떻게 됐을까? 이 아들은 너무너무 배가 고팠어요. 어떻게 돈도 다 떨어지고 먹을 것은 없고 배는 고프고 우리 아버지 생각이 너무너무 난다. 지금이라도 아버지에게 잘못했다 그러고 집으로 돌아갈까 봐. 이 아들은 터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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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이 빠져서 아버지의 집으로 가기 시작했어요. 저기 멀리서 아버지의 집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때 아버지가 그 모습을 봤어요. 우와! 우리 둘째 아들이 집으로 돌아왔다. 우와, 아들아 잘 왔어. 그러면서 아버지가 막 뛰어가서 아들을 확 끌어안았어요. 아들아, 너무너무 잘 왔어. 그래, 고생은 안 했니? 그러면서 아버지가 아들을 껴안아줬어요. 아들은 어떻게 했을까? 아버지, 정말 정말 잘못했어요. 제 마음대로 살았어요. 아버지, 저를 용서해 주세요. 그러면서 아버지에게 용서를 빌었어요. 아버지는 어휴, 무슨 말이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야. 이렇게 말을 했어요. 이 아버지는 이 사랑하는 아들에게 어떻게 했을까? 좋은 옷을 입혀주었어요. 또 손에 가락지도 끼워줬어요. 발에는 아주 좋은 신발도 신겨주었어요. 그리고선 사람들을 불러 모아서 큰 잔치를 베풀었어요. 우리 아들은 죽었다가 살아났습니다. 잃어버렸던 아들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우리 이 아들이 돌아온 걸 축하해요.
아까는 더러운 옷 입었는데 아까 지금 예쁜 옷 입었네.
막 그러면서 기뻐했어요. 맞아요. 돈을 다 잃어버리고 거지같이 생활했는데 아버지네 집에 돌아와가지고 귀한 아들이 되었어요. 이 아들이 이렇게 돈을 다 잃어버리고 돌아왔을 때 아버지가 막 야단을 쳤어요?
여기 선생님 여기 먹을 거 엄청 많이 먹어요.
아니요.
아니요.
자기의 잘못을 뉘우치고 집에 돌아온 아들을 반갑게 맞아주었어요. 이렇게 우리가 잘못했을 때 뉘우치고 다시 아버지께로 돌아오는 것을 아버지가 너무너무 기뻐했잖아요.
근데 왜 돌아왔어요?
그런 분이 누구냐면 우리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이 사순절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는 그런 절기고요. 또 예수님은 이 땅에 왜 오셨을까요? 우리를 구원해 주러 오셨어요.
구원해줘요.
구원이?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근데 왜 교회를 만들었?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심으로 우리의 죄를 대신 갚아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여기가 십자예요.
구원해 주신 예수님 감사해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구원해 주신
구원해 주신
구원해주세요.
예수님 감사해요.
예수님 감사해요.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께 감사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네.
기도할게요. 믿음, 소망, 사랑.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이 사순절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 기억하는 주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우리는 예수님을 잘 믿는 믿음의 어린이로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근데
자, 우리 친구들, 자, 이제 봉헌할 건데, 봉헌할 때는 두 손으로 놓아야 되죠. 자, 우리 친구들 봉헌하겠습니다.
공원
전도사님 애들 헌금 주셔야 돼요.
오, 잘하네. 오, 예뻐라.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아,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자, 전도사님 나오셔서 헌금 기도 해주시겠습니다.
매장.
믿음, 소망, 사랑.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 귀한 유아 유치부 친구들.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유아 유치부 친구들과 저와 선생님이 믿음 안에 거하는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께 깊이 감사하는 사순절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뭐해?
주기도문 할 건데 우리 친구들 잘 따라해 주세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 광고 하나 할게요. 이거 있잖아요. 지금은 사순절 넷째 주간이에요. 그래서 벌써 반이나 달려왔어. 우리 친구들 이거 잘 하고 있어요?
아니야.
우리 찬열이는 안 하고 있고, 우리 예은이 이거 색칠하고 있어?
네네.
와, 우리 예은이 잘하고. 우리 주희는요? 주희도 색칠하고 있어?
알록달록 공주 색칠하고.
아, 공주 색칠하고 있어? 우리 친구들 조금 힘들고 하기 싫을 때도 있을 수 하기 싫을 때도 있을 테지만 벌써 반이나 왔고 앞으로 반 남았으니까 열심히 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요.
반 없는데.
알겠죠?
아니에요.
네. 그러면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안녕.
빠빠.
바이바이.